맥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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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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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빵빵빵빵빵 빵빵빵빵빵 아, no 맥스빵 맥스빵 맥스빵빵 맥스빵 맥주 못 먹어요.
아, 맥주요. 아, 포도맛.
맥스빵빵빵빵 come on 맥스 소시지 소시지 맥스빵빵빵 come on 갖고 자식아.
아, 예, 맥스봉.
어우, 이거 하나 물고 술만 마시는데 아 좋게 좋았어. 여기 있다 삼백 원.
이 작은 게 삼백 원짜리인데요.
기억이 가물가물하네.
가물가물하네.
어머나! 아 깜빡했구만.
야, 이거 뭐냐, 이거 재밌다. 근데 댕 하면서 여기 혼자서 있는 거.
댕하면 요, 요, 여기 막 햇빛이 막 들어와.
그래서 이렇게 표시해 놓은 거야.
아, 그래? 그럼 나도 좀 하고 싶은데.
한 번만 해봐. 지금 이씨 뭐 하는 거야?
야, 이거 재밌는 거네 이게.
그래. 둘이 한번 가보자. 아이고.
야, 이게 재밌는 거네 이게.
아니 문맥도 안 맞고 뭐 하는 거야 둘이.
야, 이 자식아.
아 이게 아무나 하면 다 되는 거구나.
어, 이게. 아이고, 이게 재밌는 거였어.
같이 챙겨주는 거야, 이렇게.
아이 알았어. 내 분량 챙겨주는 것만.
챙겨주는 거지. 그래, 그래.
아니 근데 노래자랑 나가면은 뭐 부를 노래나 있는 거요?
야,
어, 지금 십팔 번 있잖아.
아 그래요?
요즘엔 애들은 말이야, 어른 노래 하면 안 좋아해.
<laughs> 뭐라 그러는 거야? 뭐라 그러는 거야?
어른 노래 하면 안 좋아해.
어.
아, 그래요?
아우, 나, 나라나, 난난나나나나, 사랑을 했다. 우리가 만나, 나, 나라나, 난난나나나나, 사랑을 했다. 우리가 만나, 나, 나라나, 난난나나나나, 사.
야, 이 자식아, 노래가 섞였잖아.